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헤드폰입니다. 총 18개의 헤드폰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934개, 총점 56점입니다. 안경 끼시는 분들은 아실텐데 가끔 타이트한 헤드셋이나 작은 제품은 잠시만 사용해도 불편함을 느끼는데 이 제품은 오래 사용해도 크게 불편 없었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879개, 총점 59점입니다. 약간만 크기가 있다면 안성맞춤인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1326개, 총점 60점입니다. 추가로 수정 며칠 계속 쓰다보니 헤어밴드 쪽이 새거일 때보다 유연해져서 귀 덜 아픔. 그리고 배터리도 진심 오래가고 진심 기본 이어폰 질 정도로 좋아. 이제 겨울인데 따릉이 타야 할 때 안면과 손을 시려울지언정 귀는 따숩하겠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 때 영어로 연결됐다고 설라해요. 다른 구매 리뷰 써봤던 좀 껄러 아니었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1178개, 총점 63점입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3467개, 총점 98점입니다. 두 번째 구매 아이 어학용으로 가격 대비 만족하는 편입니다. 18개의 상품 중 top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6,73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498,900원입니다. 헤드폰의 평균 가격은 139,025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3,467개입니다. 헤드폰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